네.
강소라 씨네요.
강소라 씨는 사실 8등신 몸매로 유명하시잖아요. 근데 몸매 관리 비법이 소주라는 건가요, 혹시?
네. 글쎄요.
소주를 하루에 한 잔씩 마신다거나 뭐 이런 거 아닐까요?
어허. 선생님 공개를 좀 해주세요.
뭐냐면 소주잔을 이용한 마사지 방법이에요. 그래서 일명 제 이제 잔스 경락이라고 이걸
어.
잔스경락.
네.
짠.
소라 씨 같은 경우도 굉장히 미인이시지만 예전에 이제 턱선이 두툼하고 약간 이렇게 늘어져 보인다는 게 굉장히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하시더라고요. 좀 날렵한 턱선을 이제 가지고 싶어 해서 제가 이제 권해드렸더니 편하게 잘 사용하시더라고요. 아무 데서나 구할 수도 있고.
정말 극명한 애프터의 주인공이기도 하죠. 강소라 씨의 날렵한 턱선 어떻게 만들어진 거죠, 선생님?
On style.